안녕.
저 여자 소르본의 유일한 여자. 저 여자 늘 검은 옷만 입어. 친구도 하나 없어, 표정도 없어, 향기도 없는 적고 너무나 심심해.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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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black crazy black. 그 속을 짐작할 수 없어. 혼자서 세상 짐 다 졌나. 항상 진지하지 심각해 거슬리는 미스 폴란드. 저 여자 온갖 시험 과제 수석. 저 여자 대체 정체가 뭐야. 왜 나를 불쾌하게 만드는 걸까. 존재만으로 날 불편하게 해 저 여자.
저 가브리엘 실험실 말인데.
아직 못 구했죠. 근데 건물에 여자 화장실 없어.
리카.
어쩌나 미스 폴란드 불편할 거야. 현실이 그래.
소르본의 왜 미스 폴란드.
가브리엘, 리카, 빅토르, 재수없겠지만 한마디만 할게요. 빠른 시일 내에 소르본 어느 곳에나 남자 화장실이 있는 곳엔 여자 화장실도 생길 겁니다. 폴란드 역시 제자리를 찾을 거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를 미스 폴란드라고 부르신다면 저도 그쪽들을 미스터 프랑스 일, 이, 삼 정도로 불러드리죠. 아무도 없는 조용한 실험실, 정밀기기 놓인 실험대, 이곳이 좋아. 실험복 걸치고 반짝이는 눈금 바라보면 우주의 한복판 서 있는 것 같아. 난생 처음 내가 시원해지는 기분.
어떻게 한 명도 제대로 된 결과를 못 구할 수가 있지?
실험은 치열해, 증명은 험난하지. 답은 제발로 찾아오지 않아. 세상이 던지는 수많은 질문, 처음부터 답은 없었어. 내가 답을 만들어 답이 질문을 바꿀 수 있어.
존재만으로 거슬려 설쳐대는 미스 폴란.
그러니까 공간에서 자기장의 변화는 전기장을 생성한다는 겁니다.
오, 마찬가지로 전기장의 변화가 자기장을 생성한다는 것을 유도할 수 있다면 전기장과 자기장을 통합할 수도 있겠네요.
어, 네.
아, 그렇지만 닫혀있는 특수계에서만 작동하는 모델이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일반계에서도 통합될 수 있습니다.
피에르 퀴리, 여긴 어쩐 일인가?
네, 저 조수를 구하러 왔습니다. 그 국가산업진흥협회에서 의뢰가 와서요. 분석할 광물 표본이 너무 많아요. 새로운 것도 많고.
저! 아, <clears throat> 잠깐 저 좀 뵐 수 있을까요?
나요. 마리 스클로도프스카. 그러니까 필요한 게 정확히
실험실, 일자리, 그리고 어...
저 죄송하지만 독신주의자입니다. 난.
텅스텐 좀 구할 수 있을까요?
아, 텅스텐 구하시는구나.
예.
아, 예, 뭐, 네, 뭐 좋습니다. 그 쓸데없이 감정 소모하는 일은 안 생길 것 같네요. <laughs> 하나만 더 묻죠. 그쪽은 이걸 왜 하죠?
이걸 여자가 과학을 왜 하느냐 뭐 그런 건가요?
<laughs> 거기서 여자만 빼면 좋겠는데요.
아, 과학을 왜 하느냐?
과학은 우리들만의 지적 유희, 아무렇게나 쉽게 들어올 수는 없어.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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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nderful black, mystery black. 내게는 보여 특별한 빛, 그녀가 가진 신비한 힘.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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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black crazy black 알 수 없는 미스 폴란드.
끓어오른
이상한 여자 나타났어. 존재만으로 나를 굴복시키는 저 여자.
특별해.
거슬려 힘들어와 저 여자 Black is
그래서 합니다. 과학.